목 어떻게 붙지? 목 어떻게 붙지? 아!
로빈슨.
네! 구독과 좋아요!
안녕하세요. 아이랑 십 분 놀이 시간입니다. 로빈슨과 써니입니다. 자, 오늘 놀이는 자석 놀이입니다. N극과 S극이 있죠. N극하고 S극은 서로 지 이렇게 붙습니다.
근데 N, N랑 붙으면 붙으려고 하면 안 되고 S, S랑 붙으려면 안 붙고요.
네.
N, S랑 붙으려고 하면 붙고 N, S, S, N이랑 붙으려고 하면 붙입니다.
음. <laughs> 네. 네, 그렇습니다. N극과 S극은 서로 붙어요. 자, 그래서 자석의 N극과 S극이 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랄랄라 발.
랄라 알
그러면 발이 N극과 S극이 돼서 징. 아, 붙었습니다. 자, 또 랄랄라 손.
랄랄라 예 랄랄라 볼
징. 랄랄라 코. 볼. 볼 하고 싶어? 그럼 볼.
지 뽀뽀 <laughs>
징. 우와. 우후. <laughs> 네. 자, 랄랄라 코.
랄랄라 코 지
지. 너무 가까워, 너무 가까워, 너무 가까워, 너무 가까워. 랄랄라 모.
랄랄라 오
목 어떻게 붙지? 목 어떻게 붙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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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격렬하게 붙는 것 같아요. 아, 좋아. 아, 네네. 자, 마지막은 랄랄라 발꿈치.
랄랄라 아니야.
아니야?
라 랄랄라 여기.
어떤 걸로 하고 싶어? 어. 여기, 여기. <laughs> 여기, 아, 여기. 자, 자, 지.
이 이제 어떤 거 할까요?
수고하셨습니다.
끝났어요?
네. 수고하셨습니다.
끝났습니다.
한 번 더 해줘.
더 하고 싶어요? 자석놀이? <laughs>
랄랄라
랄랄라
엉덩이.
엉덩이.
<laughs>
아, 참, 일곱 살 엉덩이 너무 좋아해.
아기 랄랄라 배
지. 랄랄라 배? 어머나.
랄랄라
어깨, 어깨, 어깨.
입술 볼.
자, 거기까지. 아이랑 상담을 하면서 집에서 부모님들이 해주는 놀이가 얼마나 중요한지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이 유튜브가 여러분들에게 그런 도움을 줬으면 좋겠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<laughs>